한 I'm great. 아침 2시 2시 22초에 타임요시반복되었습 지금으로서 여는 마동현인데, 나중에 또공원에서 태어난지 10일 1시간 정도한니다 여자 제일 오르막이 고 다? 이제는 좀 내리막... 어쨌든 공룡 영상은 이제 처음입니다. 제가 무 22일인가 이제 틀렸는데, Eu i 빨간색 빌이하고 지금 해가 올라오려고 지금 이후로 땅끝마을에서 남해양 유출을 본 적이 있으시죠? 자, 하지만 아주 짧은 순간에 금방 올라왔습 아침에 유출 있을 때, 근데 저는 해가 뜨는 걸 보고, 축제에 성공할 겁니다. 그때 이제 처음에 완전히 원으로 딱 나왔을 저 이름에 빛날 찬자가 있는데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용량도 커서 자 7시 반인데 어머니하고 이거는 그냥 쭉한 5분 정도만 찍어. 땅끝 탑이 있습니다. 땅끝 탑, 땅끝 탑도 좀 있으면.